전 세계적으로 5G가 본격화되고 코로나19 팬데믹에 따른 비대면 서비스 확산으로 데이터 사용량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에 데이터 센터 및 클라우드 기업들은 전기 사용량이 높은 인텔칩 대신 비슷한 성능에 전기 소모가 적은 자체 CPU 개발에 나서면서 삼성 파운드리가 큰 수혜를 받을 전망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업계에 따르면 기존 반도체 시장에 애플, MS, 아마존, 구글은 성능 향상 및 비용 절감 등을 위해 자체 반도체 칩 개발에 나서며 경쟁에 뛰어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5G가 본격 보급되기 시작하고 중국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비대면 서비스 확산으로 데이터 사용량이 급증하면서 데이터 센터 및 클라우드 기업들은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인텔칩 대신 비슷한 성능에 전기 사용을 줄일 수 있는 자체 CPU 개발에 눈길을 돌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마존의 클라우드 컴퓨팅 부분인 아마존 웹서비스는 연례 컨퍼런스에서 AI 머신러닝 모델 학습을 가속화하기 위한 자체 반도체 칩을 공개했는데, 이는 인텔의 기성품보다 클라우드 서비스에 맞게 자체 개발한 제품의 성능이 더 낫다는 판단에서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부문에서 아마존을 맹추격하고 있는 MS도 인텔의 CPU를 대체할 자체 반도체를 개발하겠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10월 퀄컴과 함께 개발한 ARM 기반 프로세서 마이크로소프트 SQ2를 공개한 데 이어 자사 데이터 센터용 CPU까지 자체 개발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MS는 인텔의 의존도를 낮추고 클라우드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구글 역시 지난 2016년부터 자체 AI 반도체 칩 개발을 이어오고 있으며, 앞서 애플은 맥북 등 PC 제품에 들어가는 칩을 직접 설계한 칩으로 바꾸겠다면서 올해 처음으로 M1 프로세서를 선보였습니다. 이처럼 거대 IT 기업들이 기존 반도체 칩 제조업체들에 더 이상 의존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는 인텔 등의 CPU 기술이 PC 전용으로 개발돼 전력 소모량 및 열 발생량이 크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현재 CPU는 인텔과 AMD가, GPU는 엔비디아와 AMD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 업체에서 만든 CPU와 GPU를 기반으로 시스템을 설계해야 하는데 업계 요구가 다양해지면서 이런 구조에 균열이 생겨났습니다. 다만 실제 제품으로 구현하기 위해선 삼성과 같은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가 필요합니다. 서버용 시스템 반도체의 경우 14나노미터 미만 미세 공정에서 생산합니다.
이와 같은 신규 업체의 자체 반도체 칩 개발은 삼성전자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파운드리 글로벌 1위 대만 TSMC에 비해 삼성전자는 생산 능력에 여유가 있고 메모리 반도체 1위이기 때문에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를 유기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반도체 시장이 다변화하면서 고객의 여러 입맛에 맞춰줄 수 있는 업체의 경쟁력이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처럼 구글을 비롯한 새로운 고객사들의 등장으로 삼성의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상 자체 CPU 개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